안녕하세요. 자유튜브더 자연입니다. 오늘은 월세 시대가 왔다. 월세 가구, 전세 가구를 넘어섰다. 자, 이런 이야기를 최근에 뉴스에서 발견을 했는데요. 그렇다면은 이것을 우리가 왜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부동산 자산이 많은 사람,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크게 해당되지 않는다고 할 수가 있겠지만, 만약에 이 방송을 보는 사람들 중에서 자가를 보유하고 있지 않다면은 다가오는 월세 시대 어떻게 준비하면 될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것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월세가 전세를 앞질렀다고 합니다. 2022년 상반기 부동산 월세 계약 비중이 처음으로 전세 비중을 앞질렀다고 합니다. 2022년 상반기의 계약 비율을 보면은 월세가 51.6%, 그리고 전세가 48.4%로 소폭 앞섰는데요. 작년 상반기 2021년 상반기와 비교해봐도 작년에는 월세 비중이 42%, 그리고 전세 비중이 58%를 차지했습니다. 월세는 전세에 뒤처지는 주거 형태의 하나였는데요. 자, 그리고 5년 동안의 평균을 봐도 월세 비율은 41.4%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주거 환경의 문화가 바뀌고 있다는 거죠. 점점 더 월세가 많아지고 있고 이제는 월세가 전세를 앞질렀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월세가 이렇게 많이 늘어난 이유가 뭘까? 집주인들이 월세로 전환을 많이 해서 그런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중요한 변화의 포인트는 집주인들이 월세를 받으려고 월세로 전환을 한 게 아니라 자발적인 월세 선택 가구가 많아졌다는 점 우리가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타이틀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일단 전세 대란은 오지 않았습니다. 전세 대란은 오지 않고 뭐가 왔다? 바로 월세 대란이 왔다는 겁니다. 전세 대출 이자가 높아지다 보니까 대출 받는 걸 포기하고 보증금을 낮게 주고 월세로 가는 사람들이 늘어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임차 시장의 트렌드를 보면은 월세 전환을 먼저 물어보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 사실 이 메커니즘은 그렇게 어려운 메커니즘이 아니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월세 비중이 급격하게 증가하게 된 이유, 세입자들이 월세를 찾아다니는 이유, 부동산 가격과 금리 인상이라는 두 가지가 맞물리면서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은 월세가 많이 일어나는 메커니즘을 한번 간단히 살펴보면요, 도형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부동산 가격, 집값이 많이 상승하면서 덩달아서 전세 가격도 많이 상승하죠. 원래 이제 집값이 많이 오르면은 전세값이 서서히 같이 따라가면서 갭을 메꿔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전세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책적으로 세입자를 보호하고 전세 시장을 안정화시킨다. 자, 이런 목적으로 2년 전에 임대차 3법이 발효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임대차 3법이 나타났을 때 굉장히 시장에 혼란이 많았고 그 여파로 전세 가격이 오히려 또 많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고, 그리고 전세 품귀 현상도 나타났죠. 그때 당시에 뉴스 기사를 한번 기억해 본다면은 어떤 집은 전세 물건 보려고 대기표 받고 보거나 줄 서서 봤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잖아요. 자, 그만큼 그때 당시에 전세 품귀 현상이 나타났고 전세 가격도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전세 품귀가 나타나고 전세 가격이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자, 그러면은 이렇게 많이 오른 전세 가격으로 계속해서 시세가 형성이 됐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시세가 형성이 됐는데 임대차 3법 1회 연장이 끝나면서 전세를 새로 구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 전세를 구하려다 보니까 이미 전세 가격은 많이 올랐고, 그래서 부족한 돈을 은행에서 대출 받으려고 알아보니까 금리가 많이 올라서 차라리 이 돈이면은 그냥 월세 사는 게 낫겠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서 이렇게 월세 계약으로 많이 몰려갔다는 거죠. 자, 이자보다 월세가 싸니까 그냥 월세 사는 게 낫겠네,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점진적으로 월세 거래가 계속해서 증가를 했고, 그래서 2022년 상반기에는 최초로 월세 거래 비중이 전세 거래 비중을 넘어섰다는 거죠. 결국에는 전세 소멸 시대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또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금리가 많이 올라서 이자 부담 때문에, 자, 세입자들이 금리가 낮아지면 그러면은 이자 부담이 줄어드니까 전세로 다시 많이 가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드라마틱한 반전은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또 봅니다. 전세 물량 감소는 아마도 계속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기존에는 전세 보증금의 덩치가 굉장히 컸습니다. 자, 이렇게 전세 보증금의 금액이 커가지고 집주인들의 부담이 좀 적었죠. 집을 매입하는데도 말이죠. 그 갭 투자를 통해서 집을 매입하는데도 부담이 좀 적었습니다. 근데 이제 시대가 좀 바뀌었어요. 그렇죠? 2년 만에 이제 전세 대란에서 월세 대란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월세 보증금은 적어요. 그렇죠? 월세 보증금은 굉장히 적습니다. 집값의 일부에 해당이 되죠. 자, 그러면은 자, 이 나머지 집값, 자, 그동안에는 전세 보증금으로 메꿔오던 나머지 집값을 누가 메꿔야 됩니까? 집주인들이 메꿔야겠죠. 집주인들은 어떻게든 돈을 마련해야 됩니다. 가지고 있던 현금을 보증금으로 내어주고 어쨌든 이제 집값을 이렇게 보존을 해야겠죠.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부분은 월세 보증금으로 메꾸는데, 월세 보증금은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지는 않습니다. 집값에서. 그쵸? 자, 집주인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돈을 마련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런 과정 속에서 점진적으로 집주인의 현금 보유, 재정 여력이 강해진다, 증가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월세 수입이 나오잖아요. 자, 월세 수입이 나오면서 현금 창출 능력도 같이 증가한다는 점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다음 턴에 세입자의 계약이 끝나고 재계약을 할 때, 그렇다면은 금리가 낮아졌다고 해가지고 전세로 돌리느냐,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기존에 하던 대로 계속해서 월세를 받는 경향이 두드러질 수도 있고, 현금 여력이 되고 재정 여력이 되는데 전세로 갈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목돈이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은 굳이 전세로 되돌릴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세입자 입장에서도 대출이자를 부담하는 것보다 월세를 내는 것에 좀 더 익숙해지면서 월세에 대한 거부감이 사라지고 월세 시대로의 이행이 점진적으로 진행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걱정하는 거는 월세 시대에는 양극화가 심해지는 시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월세 시대에는 왜 양극화가 심해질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나라의 경우 월세에 크게 부담이 없다고 느끼는 이유는 상대적으로 월세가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월세가 저렴한 이유는 우리나라는 전세하고 경쟁을 하다 보니까 월세 경쟁력이 조금 떨어지죠. 해외 다른 나라들과 비교해 봤을 때 우리나라 굉장히 주거비 부담이 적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OECD 자료인데요. 2019년도 자료입니다. 자, OECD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는 지금 주거비 부담이 순위가 어디에 있느냐? 바로 거의 꼴찌 수준에 있습니다. 이 꼴찌 끝에, 오른쪽 끝에 있어요. 가장 월세 부담, 주거비 부담이 높은 나라는 핀란드, 네덜란드, 스웨덴, 노르웨이, 덴마크 이런 이제 북유럽 국가들, 그리고 영국, 아이슬란드, 뉴질랜드 이런 나라들이 주거비 부담이 굉장히 높은 걸로 나타나고, 우리나라는 여기 그래프에서 아예 보이지도 않죠. 사실상 가처분 소득 대비해서 주거비 부담은 굉장히 적은 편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 모기지 부담 비율은 한 10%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점이 보면 모기지 부담 비율인데, 모기지 부담 비율은 우리나라가 평균보다는 조금 아래에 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주거비 부담이 적은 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또 다른 자료를 본다면은 집값을 비롯해서 에너지, 가스 사용되는 지출 비용을 확인해 본 결과 우리나라는 하위에 머무르고 있다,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소득 대비해서 이렇게 낮게 책정되는 이유는 전세라는 제도 때문에 월세가 낮은 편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데 월세 시대로 가게 되면은 결국에는 전세라는 월세가 오르지 못하게 방어해주는 역할을 하는 전세가 사라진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월세의 독점이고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거기다가 지금 어떤 시대가 도래하고 있는가, Fed 인사들이 최근에 어떤 이야기를 했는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대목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8월 24일 날 보도를 한 겁니다. Fed 인사들이 지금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 자, 최근에 인플레이션 급등이 단기적인 현상이 아니라 새로운 그리고 지속적인 현실일 수도 있다는 점을 우려하고 있다. 자, 다시 말해서 저물가 시대는 이제 끝났고 평균 3% 이상의 고물가 시대가 지속될 수도 있다는 인식을 Fed 인사들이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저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저물가 시대는 끝났습니다. 우리가 저물가 시대를 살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뭡니까? 중국이 저렴한 공산품들을 전 세계에 뿌렸기 때문에 전 세계는 저물가 시대에서 살아왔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중국이 어떻습니까? 인건비가 올라가고 중국 자체도 인플레이션이 높아지고 있고, 자, 그리고 공급망이 재편되면서 인플레이션의 물결이 전 세계를 덮치고 있다는 거죠. 저물가 시대는 이제 끝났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이게 왜 무서운 거냐? 높은 인플레이션이 고착화되는 시대에는 현금 가치가 빠른 속도로 떨어진다는 겁니다. 떨어지는 현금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바로 헤지 수단을 찾아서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떨어지는 현금 가치를 헤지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투자 자산을 보유하는 건데, 대표적인 투자 자산이 부동산과 주식이 되는 거죠. 부동산은 사실상 떨어지는 현금 가치를 헤지하는 가장 좋은 투자 수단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높은 인플레이션 시대가 이제 도래를 했고, 자, 그리고 자가를 가지지 못한 채 월세를 살고 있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충분한 소득, 자가를 가질 수 있는 여력이 되지만 특별한 사정으로 인해서 고가의 월세에 살거나 내 소득에 비해서 월세는 굉장히 적은 부분이기 때문에 월세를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자, 이렇게 생각되는 사람이 아니라면은 가계의 현금 흐름이 굉장히 빠르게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높은 인플레이션 시대에 월세를 산다는 거, 그리고 전세 소멸의 시대에 월세를 산다는 거, 가계 현금 흐름이 빠른 속도로 나빠질 가능성이 있다. 이것을 시사하는 바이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인플레이션의 영향으로 돈의 가치가 계속해서 떨어지기 때문에 점점 높아지는 월세를 부담해야 된다는 겁니다. 계약을 갱신할 때마다 월세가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월세가 보편화될수록 월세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떨어지는 현금 가치를 헤지할 자산을 보유하지 못한다는 것, 다시 말해서 부동산을 소유하지 못한다면은 자, 앞으로는 더욱더 부동산 자산을 가질 가능성이 낮아진다는 것이고, 결국에는 이것이 부의 대물림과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높은 인플레이션에 고통받는 그런 생활을 해야 될지도 모른다. 자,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제가 권장해 드리는 거는 높은 인플레이션 시대가 찾아왔고 월세 시대로의 이행이 되고 있는 지금 웬만하면은 자가를 가지고 있는 게 향후에 좀 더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자가를 가져갈지 안 가져갈지, 부동산 자산을 살지 말지 결정하는 것은 본인 스스로 해야겠죠. 그렇지만 지금 월세 시대, 높은 인플레이션 시대를 살아가면서 헤지 수단이 없다는 것은 굉장히 경제적으로 위험에 처해진다는 것을 명심하면서 앞으로의 계획을 잘 세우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